문제를 한번 같이 풀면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문제 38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그랬어요. 일치. 1번. 고전학파와 새 고전학파는 경기변동 존재 여부에 대해 서로 다른 입장을 보였다. 맞죠? 고전학파는 아까 뭐였어요? 경기변동이 없다. 이렇게 봤죠. 새 고전학파는 경기변동이 있다 라고 보았고요. 뭘로 본다? 균형 자체가 변화한다 라고 봤죠. 기술의 변화를 위해서. 그래서 서로 다른 입장을 보였다. 이게 바로 아까 고전학파와 새 고전학파의 차이점 맞게 되는 거예요. 답은 그래서 바로 1번입니다. 자, 답이 2번이어도 당황하지 않고 2번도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2번 새 고전학파는 시장에 나타난 가격의 경직성을 미시적 분석을 통해 해소할 수 있다고 보았다. 자, 새 고전학파는 시장에 나타난 가격의 경직성, 새 고전학파가 가격의 경직성이 아니죠. 가격의 경직성은 케인즈 학파예요. 새 고전학파는 가격을 어떻게 봤어요? 가격을 신축적으로 봤죠. 가격이 빨리빨리 속도가 변하는 속도가 빠르다 라고 봤죠. 그래서 이거는 틀렸습니다. 미시적 분석이 아니라 뭐예요? 미시를 바탕으로 한 거시적 분석을 해야 한다 라고 주장을 했죠. 뭐 이것도 그렇다고 볼 수 있겠네요. 3번 케인즈는 노동시장에 나타나는 임금의 경직성. 자, 노동시장에서 임금의 경직성, 일반 시장에서는 가격의 경직성이죠. 임금의 경직성이 극심한 노동시장의 변화를 방지한다가 아니라 뭐라고 봤죠? 대규모 실업을 야기한다 라고 보았죠. 3번에 나와 있는 내용이었어요. 틀렸습니다. 4번 케인즈는 단기에는 가격이 신축적으로 변화해도 수요와 공급의 불일치를 해소할 수 없다고 봤다. 단기의 문제인데 케인즈는 단기에 가격이 신축적으로 변화한다고 보지 않았어요. 가격은 뭐예요? 항상 케인즈는 경직성. 그다음에 수요와 공급의 불일치를 해소할 수 없다고 보는 게 아니라 수요와 공급의 이런 불일치를 뭘로? 정부 정책으로 해소할 수 없다고 보는 게 아니라 정부 정책으로 해소할 수 있다고 보았지. 네, 쓰였습니다. 5번 케인즈 학파는 메뉴 비용의 존재로 인해 제품 시장에서 가격이 조정되는 속도가 빠르다고 보았다. 아, 메뉴 비용과 아까 임금, 효율 임금 이론을 가격의 경직성 근거로 보았죠. 속도가 빠르다고 보는 게 아니라 뭘로 봤어요? 가격의 경직성의 근거로 보았기 때문에 틀렸죠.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가격이 신축적이라는 얘기가 되잖아요. 다음 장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39번 한번 보겠습니다. 39번. 보기의 모형에 대한 기역과 니은의 해석을 추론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보았어요. 자, 그림은 총수요 변동에 따른 보볼게요. 총수의 변화를 나타낸 모형이다. 그래프가 나와서 복잡해 보여요. Y별은, 자, 이 부분이죠. Y별은 장기 균형 국민 총소득. 장기가 되면 항상 균형이 이룬다고 했잖아요. 국민 총소득 수준을 나타내요. 얘가 바로 균형 상태가 되겠습니다. AD 곡선은 총수요를 나타낸다. 얘네들이 바로 뭐예요? 총수요. 총수요가 증가하면 AD 곡선이 우측으로 이쪽이 가면은 증가, 감소하면 좌측으로 이쪽으로 가면은 감소, 평행 이동한다고 가정한다. 자, 예를 들어서 총수요가 AD5인데 물가가 P 이렇게 되겠죠? 물가가 P0일 때 AD5고 물가가 P0이면 국민 총소득은 Y 별인 상태에서 이 상태가 원래 기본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총수요가 AD로 이쪽으로 증가한 경우에는 총수요의 증가에 따라서 물가가 어떻게 돼요? 총수요가 증가하니까 물가가 이쪽으로 P2까지 상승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국민 총소득은 동일하지만 물가가 만약에 총수요는 이쪽으로 이미 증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물가가 P0에 고정되어 있으면 어떻게 돼요? 국민 총수요는 Y2로 증가한다. 이때 국민 총소득이 Y 별보다 큰 경우에는 이쪽으로 가면 뭐예요? 호황. 얘보다 작은 경우에는 뭐예요? 불황을 나타낸다. 이게 바로 뭐예요? 경기가 변동한다. 호황과 불황이 나타난다는 걸 뭐예요? 경기 변동이 있다 라고 보는 거죠. 단 총수요 AD1과 AD2 사이에서만 총수요는 이쪽에서만 변동한다고 가정을 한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한번 1번부터 볼게요. 자, 기역과 니은이라 했는데 기역은 무슨 학파? 고전학파. 니은은 뭐예요? 케인즈 학파. 학파가 되겠어요. 1번 같이 한번 볼게요.
기역은 고전학파예요. 호황이나 기역, 호황이나 불행은, 아니, 죄송해요. 호황이나 불황은 발생하지 않으므로, 호황, 불황이 발생하지 않는다. 즉 뭐가 없다? 경기 변동이 일어나지 않다. 여기까지는 고전학파의 이야기니까 맞죠? 여기까지 맞아요. AD 곡선이 이동하더라도 국민 총소득은 Y로 일정할 것이다. 왜냐하면 가격이 바로 뭐다? 균형으로 할 것이다. 맞게 되겠죠? 이게 바로 뭐예요? 고전학파가 말하는 시장의 모습이 되겠죠? 단기 AD가 존재하지 않고 바로 균형으로 가는. 호황, 불황 없습니다. 자, 2번 기역. 시장은 항상 균형 상태에 있으므로, 시장은 항상 균형 상태를 바로바로 유지한다겠죠. 고전학파에서. 두 개는 고전학파예요. AD 곡선이 이동하더라도, 시장이 균형 상태에 있으므로 AD 곡선이 이동하더라도 물가가, AD 곡선이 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물가는 P0이고, 맞아요? 아니죠. 봐봐요. 얘네들은 항상 뭐예요? 균형 상태에 있다는 것은 뭐냐면 이런 호황이나 불황이 일어나지 않고 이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그럼 물가가 총수요가 이렇게 AD 곡선 이동을 한다면 이 상태에서 보면은 가격이 어디로 가야 돼요? P2로 가야겠죠. 이거 국민 총소득이 Y인 장기 균형이 항상 성립할 것이다. 항상 장기 균형이 성립한다면 총수요가 변화가 된다면 AD 곡선 이동하면은 물가는 AD로 가고 이쪽으로 이동하게 된다면 물가는 이쪽이에요. 그래서 그래야만 뭐가 돼요? 장기의 균형이 이루어진다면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물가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하게 돼야 돼요. 물가는 P1에서 뭐 P2로 증가하면 P2로 감소하면 P1으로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이게 가격이 막 변화한다. 이 가격이 막 변화한다? 가격이 되게 뭐다? 신축적이다. 그러므로 해서 균형을 시장이 유지하게 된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물가가 P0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 답은 틀린 거 2번이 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니은은 뭐냐면 케인즈예요. 단기에는 케인즈 학파, 단기에는 가격이 경직점이므로, 케인즈 학파는 가격 경직성 맞죠? 총수요 변동이 시장 불균형을 유발함으로 맞죠? 왔다 갔다 해요. AD 곡선 이동할 때 물가는 P1과 P2 사이보다 작은 폭. 그러니까 가격이 이쪽이 가격이잖아요. 물가가 가격이죠. 가격이 경직적이라는 것은 P1과 P2 사이보다 작은 폭으로 변화한다. 자, 아까 여기 2번에서는 고전학파는 뭐예요? 가격이 빨리빨리 빨리 이렇게 변동한다. 신축적이다 라고 했죠. 그렇지만 바로 균형을 잡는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경직성은 작은 폭으로 변화하는 건 맞게 되겠죠. 가격 경직적이니까. 국민 총소득은 Y별을 이탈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케인즈 학파는 뭐예요? 여기 이탈하게 돼가지고 뭐예요? 호황과 불황이 나타나게 된다 라고 보겠죠. Y를 이탈한다. 이 말은 결국 뭐냐면 경기 변동이 나타난다 라고 보겠죠. 맞겠죠? 4번 가격 경직성이 심할수록, 가격 경직이 심할수록, 그러니까 가격 P1은 P 뭐요? 그다음에 P5에는 있지 않지만 가격이 경직적이다. 요 안에서 짧게 움직인다는 뜻이잖아요. 가격 경직성이 심할수록 총수요 변동에 따라서 극심한 경기 변동이 유발이 되므로 요 안에서만 있어요. 뭐 P5까지는 아니지만 그러면은 총수요가 이렇게 증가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가격이 여기 있다면은 이쪽으로 가겠죠. 가격이 이 총수요가 감소가 되면 어떻게 돼요? 가격이 여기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가겠죠. 이렇게 변해요. 뭐 Y1과 Y2에서라 했으니까 가격이 이쪽에 있을 때는 요 정도 되겠죠. 다시 볼게요. 보면은 가격이 경직성이 심하다. 그러면 가격이 많이 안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쪽일 때는 이렇게 호황이 되겠죠? 총수요가 증가했으니까. 가격이 이쪽일 때는 총수요가 감소됐으니까 불황이 되겠죠. 이렇게 극심한 경기 변동이 유발됨으로 만약 이 그래프를 이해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우리 그 케인즈 학파는 가격 경직성, 이 가격 경직성에 따라 총수요 변동이 되면은 극심한 경기 변동 유발, 여기까지가 다 앞에 써있는 내용 맞아요. 그래서 물가가 완전히 경직적이라면 거의 뭐예요? 이 P5에 수렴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AD 곡선이 이동할 때 물가가 P5에 고정되어 국민 총소득의 변동성은 Y1에서 Y2까지 나타나게 될 것이다. 물가 완전 경직, 그러면 어떻게 돼요? 호황과 불황 경기 변동이 아주 극심한 경기 변동이 일어날 것이다. 케인즈 학파가 주장하는 거 맞겠죠? 자, 5번 볼게요. 가격이 경직성이 존재하더라도, 자, 가격 경직성 존재해서 호황과 불황, 막 경기 변동이 극심하면 누가? 정부가 보이는 정부에 뭐가 있어요? 개입이 있겠죠? 경기 변동을 제거할 수 있으므로 맞죠? 경기 안정화 정책이 유효하다면 결국엔 물가가 P에 고정된다 하더라도 국민 총소득을 Y로 일정하게 맞출 수 있을 것이다. 안정이 될 것이다. 맞게 되겠죠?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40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보기에 경제학자 갑의 정책 제안에 대해 디귿이 할 수 있는 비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래서 디귿은 누구냐면 세고전학파예요. 세고전학파가 비판할 거예요. 케인즈 학파 비판하겠죠. 적절한 것은 그랬어요. 보기 한번 볼게요. 경제학자 갑은 소득과 통화량이 늘어날수록 소비가 증가할 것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를 반영하여 소비 예측 모형을 개발했대요. 소비 예측 모형 개발했어요. 그리고 K국의 지난 10년간의 자료를 통계적으로 분석하여 모형 계수를 추정했어요. 아, 이거 보니까 10년간 뭐예요? 과거 자료구나. 과거의 자료를 바탕으로 뭘 했어요? 모형 계수를 추정하였구나. 아, 그러면은 과거의 자료로 모형 계수를 추정하는 이 경제학파 갑은 무슨 학파겠어요? 케인즈 학파가 되겠네요. 모형의 분석을 결과 해봤더니 갑은 통화량이 증가한 경우 다음 달 소비가 증가한다는 결론을 도출했어요. 아, 통화량이 증가하면 그 다음 달에 소비가 막 증가한다. 그래서 이 통화량을 늘리는 정책을 K국 정부에 제안하게 됩니다. 이 K국 정부의 제안, 이게 바로 뭐냐면 정부 정책이 되겠죠. 정부 정책을 정부야 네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정책을 한번 발표를 해. 그래서 K국 정부는 갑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뭐 하기로 했어요? 2020년 4월 1일에 확장적 통화정책, 이게 정부 정책이 되겠죠. 정책을 시행하겠다고 발표를 하게 됩니다. 단 현재는 언제예요? 2020년 3월 11일이고 정책은 언제 발표해요? 4월 2일에 정책을 발표하니까 뭐 다음 달에 정책을 발표하게 돼요. 그래서 K국은 매년 12월 31일에 해당 시점의 통화량을 발표합니다. 라고 했어요. 자, 1번 문제 한번 볼게요. 그럼 새 고전학파가 케인즈 학파를 비판하는 거, 이 문제를 보지 않더라도 우리 앞에서 새 고전학파가 나왔던 그 오문단 보면은 케인즈 학파의 오류를 막 지적했죠. 야, 과거의 자료로 통계적 방법으로 추정하는 것은 아니야. 경제주체들이 얼마나 똑똑한데 그 과거의 정보에다가 새로운 정보를 넣어서 반영을 해가지고 얘네들은 반응을 바꾸는 애들이야. 그래서 너희들이 말하는 그런 거시적 분석도 중요하지만 미시적 분석을 바탕으로 거시적 분석을 해야 돼 라고 비판하게 되죠. 그런 지문을 찾으면, 그런 선지를 찾으면 이게 답이 되겠네요. 문제 한번 1번부터 볼게요. K국의 확장적 통화정책이 정책을 발표를 했죠. 2019년 통화량에 대한 K국 국민들의 합리적 기대 형상에 영향을 미쳐. 자, 합리적 기대 형상을 영향을 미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new 정보가 있어야 돼요. 자, 이곳은 죄송해요. <laughs> 2020년의 통화량에 대한, 이거는 과거죠.
이거는 과거예요. 과거 정책이 통화량에 대한 합리적 경향, 기대 형성에 영향을 미친다? 이거는 아니에요. 과거가 아니라 새로운 정보, 어떤 정보? 4월 1일에 확장적 통화정책을 시행하겠다고 발표한 그 정보에 따라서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국민들의 반응이 바뀔 수 있다면 고려하지 않았다. 이 부분, 과거의 것을 고려하지 않았다고 비판할 수는 없지요. 틀렸어요. 2번, K국 정부가 확장적 통화정책을 발표한 이후에 통화량에 대한 K국 국민들의 예상이 달라진, 이게 새로운 통화정책, 이게 바로 뭐예요? 유정보가 되겠죠. 유정보에 대한 국민들의 예상이 달라짐에 따라서 정책 효과 분석도 달라진다, 반응을 바꾼다는 점을 고려하지 않았어 라고 비판할 수 있겠죠. 바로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유정보를 고려하지 않은 케인즈 학파의 바로 한계가 되겠습니다. 3번, 확장적 통화정책으로 인해 K국의 통화량이 변할 경우 2020년 이전의 자료는 배제한 채, 그러니까 과거의 자료를 배제가 아니라 과거의 자료에다가 새로운 정보를 추가해야겠죠? 여기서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4번, 2020년 4월 1일에 확장적 통화정책을 시행함으로써 2020년 12월 30일까지는 K국 국민들의 소비가 변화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고려하지 않았다? 자, 이런 4월 1일에 통화정책을 시행함으로써 2020년 12월 30일까지는 K국 국민들의 소비가 변화하지 않을 것? 아니죠. 그 다음 달에 바로 뭐예요? 새로운 정보가 나타나면 소비가 증가해야 될 것을 고려하지 않았다? 고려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즉, 새로운 정보가 정부인 통화정책이 발표가 되면은 K국의 소비는 움직일 거라 라는 것을 고려하지 않았다는 것을 비판해야겠죠. 그래서 이는 틀렸어요. 고려하지 않았다. 고려했다. 5번 볼게요. K국 정부의 인위적 통화량 조절로 유발된 총수의 변동이, 총수의 변동? K국 정부 인위적 통화량 조절로 유발된 총수의 변동이 불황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지 않았다. 자, 세고전학파는 뭘로 봤어요? 총수의 변동이 아니라 기술 변동으로 인한 기술의 변화로 인한 경기 변동이 유발된다 라고 봤죠? 맞지 않았다고 비판할 수는 없겠습니다. 네, 답은 2번이 되겠어요.
다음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41번. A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그래서 A는 뭐냐면요. 그 몇 문단이죠? 6문단인가? 6문단에 있는 새 케인즈 학파예요. 새 케인즈 학파는 아까 뭐라고 했죠? 새고든 학파의 그 미시적 분석 바탕으로 한 그거를 받아들이겠어요. 경제 주체 합리적 선택 알겠어. 하지만 그 경제 주체가 합리적 선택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떻게 보냐면 가격의 경직성이 생기고 그 가격의 경직성으로 인해서 경기 변동이 유발된다고 봐 라고 했던 게 새 케인즈 학파죠. 이 경기 변동 어떻게 할 거야? 아, 정부의 정책이 정부의 본인의 손으로 인해서 정부 정책으로 인해서 균형을 유지할 수 있어 라는 케인즈 학파가 가지고 있는 정부 정책 효과를 같이 얘기를 했죠. 이게 새 케인즈 학파예요. 이 부분 적절한 것은 그랬어요. 1번 기업이 이윤 추구를 위해 제품 가격과 임금을 결정한 결과. 제품 가격은 아까 뭐였어요? 메뉴 비용이었죠. 임금 결정, 이건 뭐예요? 임금 효율, 효율 임금 이론이었죠. 효율 임금 이론의 결과로 시장의 가격의 경직성이 나타날 수 있다. 맞죠? 가격 경직성의 근거로 뭘 봤어요? 메뉴 비용과 효율 임금 이론을 가지고 왔죠? 이거 정답이네요. 답은 1번입니다. 뭐가 틀렸는지 한번 볼게요. 2번. 경제 주체들이 합리적 기대를 형성하는 경우에는 총수요 관리 정책이 경기 변동을 줄이는 역할을 할 수 없다? 경기 주체들이 합리적 기대를 형성하는 경우 가격 경직성, 경기 변동, 그 다음에 총수요 관리 정책이 경기 변동을 줄여서 균형을 유지한다라고 할 수 있죠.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정부의 정책이 효과가 있다라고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건 틀렸어요. 3번. 기업이 공급자로 참여하는 제품 시장과 수요자로 참여하는 노동시장에서의 기업 행동의 차이. 여기 뭐 기업이 시장에서는 공급자고, 그 다음에 뭐 노동시장에서는 수요자고, 이런 기업의 행동 차이가 여기 드러나 있지는 않아요. 여기 나오진 않았어요. 내 시장 가격의 경직성이 제거될 수 있다라고 보았다. 이렇게 보면은 안 되죠. 노동시장이든 뭐 그냥 시장이든 케인즈 학파는, 새 케인즈 학파는 뭐예요? 가격의 경직성이 제거된다가 아니라 가격의 경직성에 의해서 경기 변동이 일어난다. 이런 입장으로 봐야겠죠? 제거가 아니에요. 가격 경직성. 케인즈 학파는 무조건 가격 경직성. 이론에서 뭐요? 경기 변동.
호황과 불황이 막 일어난다. 그걸 누가? 정부가 해결한다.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4번 메뉴 비용의 크기가 클수록, 비용의 크기가 클수록 제품 가격 변동성 역시 커진다는 것. 비용이 크면은 가격이 변동이 커진다는 것. 이거 일단 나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품 시장에 존재하는 가격 경직성의 근거를 입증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만약에 비용하고 이익이 있어요. 비용이 커지면 어떻게 돼요? 이 가격 변동에서 비용이 커지면 변동을 할까 안 할까요? 변동을 하지? 가격 변동시키지 않겠죠. 비용이 커지는데 가격을 움직일 수는 없어요. 왜냐면 가격의 경직성에 가격 변동, 메뉴 비용의 크기가 크면은 이 가격의 경직성의 근거로 메뉴 비용 이론을 듣는데요. 메뉴 비용하고 이익하고 비교해서 비용이 크면은 어떻게 돼요? 가격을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가격의 경직성이 되겠죠. 그래서 비용이 크면은 가격 변동이 커진다? 이거는 말이 안 되고 여기서 나와 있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틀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5번 기업이 노동시장의 균형 임금보다 높은 임금을 노동자에게 지급함으로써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면 노동의 초과 수요가 발생하더라도 임금이 하락할 수 있다. 노동의 초과 수요. 노동자를 너무 많이 필요로 해요. 그럼 임금이 하락하는 게 아니라 임금이 상승하게 되겠죠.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것도 틀렸습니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2번은 문맥상 바꿔 쓴 내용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1번 A는 뭐냐면요. 균형을 달성한다. 그럼 균형이 뭐예요? 수요와 공급이 뭐한다? 일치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B번은 경직적이다. 경직적이라는 거 딱딱하다 그랬죠. 가격의 변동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 즉시 바뀌지 않는다. 이렇게 맞겠죠? C번은 총수요를 관리한다. 그럼 총수요를 관리한다는 건 뭐예요? 적절한 수준으로 변화시킨다. 맞겠죠? D번은 경기 변동을 제거할 수 있다. 자, 경기의 변동을 제거한다는 것은 뭐예요? 시장 균형을 없애는 게 아니라 시장을 균형 있게 만든다는 거죠. 답은 4번. 2번 합리적 기대를 형성한다. 합리적으로 미래를 예상한다. 맞게 되겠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 경제 파트 되게 복잡하지만 기억할 것은 고전학파는 뭐다? 경기 변동이 없다. 그 다음에 케인즈 학파는 가격의 경직성에 의해서 뭐가 된다? 경기 변동이 일어난다. 이걸 누가 해결한다? 정부가 해결한다. 이런 기본적인 전제를 통해서 이걸 이해하면 좀 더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